존 스튜어트 밀, On Liberty, 1859년. 진보적 자유주의의 기초를 놓았다. 사상과 토론의 자유를 비롯해 정치적, 사회적 자유의 중요성을 밝히고 자유에 대한 국가 권력의 개입의 한계를 설정한다. 6장 자유. 국가와 사회는 개인의 자유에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는가? 존 스튜어트 밀, 자유론. 설령 단 한 사람만을 제외한 모든 인류가 동일한 의견이고 그 한 사람만이 반대 의견을 갖는다고 해도 인류에게는 그 한 사람에게 침묵을 강요할 권리가 없다. 존 스튜어트 밀. 지금까지 5번의 강의에서 7권의 고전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책들은 영국 명예혁명, 프랑스 대혁명, 미국 독립혁명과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근대 정치, 법, 제도의 기초를 만드는 사상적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을 살펴보고 다음 강의에서는 루돌프 폰 예링의 권리를 위한 투쟁을 다룹니다. 19세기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현대 한국 사회에서 시민들이 읽어야 할 고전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자유론을 첫 번째 책으로 추천합니다. 나치즘, 파시즘, 스탈린주의를 겪은 인류의 경험을 생각하면 자유의 중요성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냉전이 종료된 후에도 비자유민주주의 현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용어는 미국 언론인 파리드 자카리아가 1997년에 처음 썼습니다. 선거 등 형식적 민주주의는 유지되고 있지만 집권 세력이 헌법을 무시하는 등 시민의 자유가 제약되는 체제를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오랜 권위주의 정권 또는 군사독재의 지배를 겪으면서 자유의 의미가 왜곡되어 있습니다. 자유주의를 사상의 자유를 제한하거나 억압하는 반공자유주의로 이해하거나 기업의 무한정 자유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두 가지가 결합된 외국의 대표적 예는 1970년대 칠레 피노체트 군사독재 정권입니다. 피노체트 정권은 반공과 밀턴 프리드만이 이끈 시카고 학파의 신자유주의를 앞세우고 칠레 사회를 폭력적으로 재편했습니다. 그런데 자유론의 선구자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을 보면 자유주의의 의미가 전혀 그렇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그림 속 여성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해리엇 테일러는 밀의 친구인 존 테일러의 부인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1831년 처음 만나게 됩니다. 밀의 나이 만 25세, 해리엇 테일러의 나이 만 24세였습니다. 밀은 그녀의 지적 능력, 여성 인권과 사회개혁에 대한 신념에 공감하는 동시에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프랑스어로 열렬한 구애 편지를 보냈는데 프랑스어로 편지를 쓴 이유는 두 사람의 관계를 숨기기 위함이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존과 해리엇 부부는 1833년 별거를 시작하고 1849년 존 테일러가 사망하자 1851년 밀과 해리엇은 결혼합니다. 도덕적 비난을 피하려고 이때까지 기다렸다고 합니다. 상을 치르는 기간을 관례보다 길게 지키고 결혼의 합법성을 갖추기 위해 우스울 정도로 신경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해리엇 테일러는 해리엇 테일러 밀이 됩니다. 결혼한 지 7년 만에 해리엇이 사망합니다. 밀은 사상적으로 해리엇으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고 저술에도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밀은 고인이 된 해리엇에게 자유론을 바치는 헌사를 씁니다. 그녀는 나의 저술 중에서 가장 훌륭한 것 모두를 불러일으켰고 그 일부의 저자였다. 진리와 정의에 대한 그녀의 숭고한 감각은 나에게 가장 강한 자극이 되었고 그녀의 동의는 나에게 가장 중요한 보상이었다. 내가 여러 해 저술한 모든 글과 마찬가지로 이 책도 그녀의 것이자 나의 것이다. 밀에 가려 그 이름이 세상에 덜 알려졌지만 이처럼 해리엇의 역할은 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자유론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이 책의 주제에 대해 사회가 합법적으로 개인에게 행사할 수 있는 권력의 본질과 한계라고 밝혔습니다. 권력을 제한하는 방법으로 헌법적 견제의 확립, 즉 더욱 중요한 지배권의 행사에 대해 공동체의 동의나 그 이익을 대변하도록 되어 있는 어떤 집단의 동의를 필요 조건으로 삼게 하는 것을 제시합니다. 말이 좀 어렵죠? 좀 더 쉽게 설명된 밀의 문장을 소개합니다.
애국자들은 지배자가 그 공동체에 행사하는 권력을 제한하고자 했다. 이러한 제한이야말로 그들이 자유라고 생각한 바로 그것이었다.